십팔 절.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한 절 더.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이 일과 장차될 이 일을 기록하라. 아멘. 예, 우리가 지난주에는 아, 에, 그 사도 요한이 금촛대 사이에 있, 있는 어, 인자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어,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 사이에 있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십육 절의 맨 끝에 보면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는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여기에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얼굴에 그 힘있게 비추는 것 같은 광채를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됐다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 어, 사도 요한이 예, 사실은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모신 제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예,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아, 이제 과거에 보았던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 다른 그런 모습인데, 그 얼굴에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사도 요한을 보시고 계셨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우리가 보면은 사도 요한의, 아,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떠올리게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보게 되죠. 그때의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에 지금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어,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 보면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 거기도 예수님의 모습이 해가 아, 그를 아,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췄다 그랬는데, 아, 이것을 아, 좀 나중에 바울, 아, 그, 아, 바울 사도가 아, 그, 어, 설교하면서 이 장면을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어, 말씀을 합니다. 설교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에, 그가 예수님의 보았던 모습을 어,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 다시 한번 설교를 합니다. 아, 내가 다메섹으로 가, 가다가 왕이여, 어, 사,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는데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 장면을 바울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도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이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모든 영광을 비우시고 내려오셨지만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한 후에는 창세로부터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광을 가지셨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오늘 본문에 얼굴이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경험을 하지 않아서 이 상황이 어떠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졌다. 에, 성경에서 어, 구약에서는 이제 여호와를 볼 때에 에, 뭐 선지자들이나 아, 또 어, 모세나 그 발 앞에 엎드러졌, 엎드러졌다는 말씀을 많이 하고 있죠. 에, 어떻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했을 때 에, 그렇게 엎드러졌다.
에스겔 일 장 이십팔 절에 에스겔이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을 보고 엎드러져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었다, 이렇게 얘기했고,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는 아브라함이 자신에게 나타나신 여호와 그분 앞에 엎드러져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여호와란 이름은 바로 제이 위 하나님의 이름과 같습니다. 사도행전 아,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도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선포하지요. 사도행전 아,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할 때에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했다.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한 모든 사람들의 동일한 반응이죠. 반응이 엎드러졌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신약시대 우리들은 지금 그러기 때문에 이 영광의 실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이 나타내 보이시는 일은 하지 않으시죠. 물론 할 수가 없는 건 아니죠. 그러나 이미 자신의 영광을 앞서간 사람들을 통해 보여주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그들의 그 말씀을 보고 증거하는 말씀을 보고 예수님의 영광을 믿음으로 보는 겁니다. 믿음으로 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믿음으로 보느냐? 대개 이제 두 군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사도, 아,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이죠. 우리가 성경을, 성경이죠. 성경을 볼 때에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본다. 요거는 성경을 통해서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의 영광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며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시기를 더디하시는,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나타내시는 주님의 영광을 우리는 실제로 보는 게 아니라 영, 육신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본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는 주의 영광을 본다 그랬습니다. 또 뭘 통해서? 성경이죠. 그 앞에는 이제 성경을 얘기했습니다. 구약을 볼 때에 예수님의 빛 가운데서 구약을 보면 성경에서 주의 영광이 보여지고 그 영광은 그와 같은 예수, 우리가 이제 사도들이 보았던 영광과 똑같은 영광이죠. 그래서 그의 영광을 보면은 우리가, 우리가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된다. 그래서 그 앞에 우리가 겸손해지고 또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되고 우리의 약함을 깨닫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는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라. 그러니까 복음의 광채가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속에 예수님의 광채, 대표적인 광채가 이제 사랑의 광채죠. 아, 이런 광채, 예수님의 신성의 광채가 아, 있는데 믿지 않는 사람의 마음에는 세상 신이 그 빛을 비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예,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인데, 그러나 우리 믿는 우리들에게는 성령이 역사하셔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신다. 이게 이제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이죠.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굉장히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대표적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지혜, 하나님의 성품의 속성의 영광이죠. 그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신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볼 수 있도록 믿음으로 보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에 그냥 성경을 읽고 끝나지 마시고 반드시 그 성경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알도록 묵상하는 일이 너무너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우리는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게 이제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봅니다. 믿음으로. 근데 이것을 바라보도록, 깨닫도록, 알도록 해주시는 분이 그리스도의 영이죠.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의 영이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 성경에 나타나신 그 주의 영광을 볼 때에 우리는 이 사도들과 같이 그렇게 엎드리진 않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겸손하게 됩니다. 나의 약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실 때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 영광을 볼 때에 우리는 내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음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의지하고 그 영광을 영광 앞에 겸손히 우리를 낮추고 그의 거룩하심 앞에 나의 죄를 깨닫고, 그래서 이 엎드린다는 말을 유명한 성경을 해석한 흐레다누스는 인간이 가진 죄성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때 그 앞에 엎드러지게 된다, 이렇게 말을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어떻든 예수님의 거룩하심 앞에 내가 죄인이다. 그의 전능하심 앞에 나는 무능한 자다. 그의 무한하신 지혜 앞에 나는 무지한 자다. 그래서 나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이렇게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주님으로부터 받는 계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요한에게, 바울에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자신의 그 겸손을 예수님 앞에 깨닫지 못하면 교만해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봤는데, 내가 봤는 예수님의 모습을 봤는데 뭐 이러기 쉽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많은 계시, 요한의 그 수많은 계시죠. 사도행전 아, 계시록 이십이 장까지의 그 많은 계시를 보면서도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겸손한 위치를, 겸손의 마음을 잃지 않도록, 겸손한 마음을 늘 갖도록 하나님이 미리 여기에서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셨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큰 죄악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자기를 의지합니다. 자기를 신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깊이 이해한 사람들은 자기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사도 요한이 엎드러지는 일, 이거는 앞으로 사도 요한이 사역을 감당하고 이 요한의 계시의 엄청난 계시의 말씀을 듣고도 교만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자신을 나타내 보이셨다. 주님을 가까이 바라보고 주님을 가까이 교제하는 사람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교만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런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가 이제 이렇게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됐다. 죽은 자가 뭘 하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자신은 죽은 자다. 이렇게 자신의 약함과 자신의 영적 상태를 철저하게 인식하고 살아가는 일이 중요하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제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예수님이 그의 오른손을 사도 요한의 엎드러져 죽은 것 같이 된 그에게 손을 얹어 그를 다시 일으키십니다. 네, 그래서 그가 손을 얹는 것은 그를 다시 힘을 주시고 다시 치료하시는 그런 모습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를 위로하는 것이고 다시 힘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권능과 아, 사랑의 오른손, 여기 오른손이라 성경에서 예수님에게 오른손을 말할 때는 능력을 뜻합니다. 능력의 오른손, 권능의 오른손, 오른손을 그에게 얹어 아, 오른손을 얹고 이르시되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죽었던 것 같은 그가 이제 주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아, 마가복음, 아, 누가복음 사 장 사십 절에서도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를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손을 얹었다, 치료하신다, 회복시켜 주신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손을 얹으시는 주님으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주님께서 연약한 우리 집사람을, 집사람에게 오른손을 얹고, 오른, 오른손을 얹고 일으켜 주시고, 또 우리 김 집사에게도 주의 오른손을 얹으셔서 연약한 모든 기관을 온전히 회복시키시는 주님이 하실 수 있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은 우리의 이 엎드러져 죽은 것 같은 요한을 모르는 분이 아니죠. 예, 그를 보셨기 때문에 그가 오른손을 그에게 얹었던 것처럼 오늘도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때로는 힘들고 병들고 약해지고 어렵고 여러 가지 일이 있을 때 오른손을 우리에게 얹으시는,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전능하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성경을 읽고 난 다음에 또 성경을 대할 때에 그냥 옛날 얘기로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오늘도 살아있는 말씀이요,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고 그렇게 주님을 신뢰하고 주여 오른손을 내게 얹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 우리는 늘 정말 주님의 오른손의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임을 이해하고 살아가며 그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이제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그는 그 영광 앞에 두려워하면 두려움, 이건 경건한 두려움이죠. 막연한 두려움, 공포가 아니라 경건한 주님을 만난 성도의 그 주님의 영광 앞에 두려워하는 경건한 모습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영광 앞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위로의 음성을 주신 줄로 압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직접 물론 세보진 않았지만 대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삼백육십오 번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부딪히는 문제 때문에 약해지고 두려워질 때가 많은데 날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면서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냐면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의 주님, 우리의 영광의 주님은 처음과 마지막입니다. 그 우리는 이 말씀을 일 장 팔 절에서 사실은 설명을 했습니다. 일 장 팔 절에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라 전능한 자라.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란 말을 할 때는 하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전능한 자라는 말씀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처, 그러니까 처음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이시고 마지막에 인류의 마지막 심판을 이루시고 역사를 종말시키실 전능자십니다. 주님이 전능하시지 않으면 일을 할 수가 없죠. 네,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은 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아, 전능자다. 이렇게 팔 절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곧 살아있는 자라. 예수님은 살아 계십니다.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영광의 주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을, 주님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에도 이십오 절에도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십사 절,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예수님은 영원히 계시기 때문에 제사장 직분이 갈라지지 않습니다. 영원한 제사장이죠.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 계셔서 항상 살아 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지금도 살아 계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하여 간구하시는 중보자 되십니다. 살아계신 주님, 항상 살아계십니다. 인간은 그렇게 못합니다. 사람은 그렇게 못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제사장은 죽으면 다른 사람이 또 제사장을 해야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히 계심으로, 영원히 계심으로, 항상 살아계심으로 그의 직분은 나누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한 제사장으로 지금도 우리를 아시는 주님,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영광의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기도하시는 영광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사도 요한이 이러한 주님을 만나는 것은 사도 요한에게 말할 수 없는 위로지요. 비록 어, 자신은 비록 부족하지만 비록 밧모섬이라는 곳에 지금 고통 가운데 있고 노예 상태로 있고 그렇게 있지만은 그러나 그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그 마음속에 한없는 위로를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그의 오른손을 우리에게 얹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하나님이다. 늘 항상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우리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가 이, 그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사무엘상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자기에게 말씀으로 나타내셨다. 주님이 이제 실제로 우리에게 나타내시면 우리는 감당을 못하지. 실제로 그러기 때문에 말씀으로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이것이 신약시대죠. 자, 우리는 지금 이 사무엘상에 나타내신 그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셔서 지금 우리 가운데에 자신이 자신을 알리시고 자신이 어떤 분인가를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을 믿고 우리는 하루하루 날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내 곁에 계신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늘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사도 요한에게 나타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내 주셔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속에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영원히 살아계신 주님, 알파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만나게 해주시고 나타내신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시간은 우리가 단순히 내가 예배하는 시간에 머무르지 않고 이렇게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전적으로 주님의 영광 앞에 나를 비추어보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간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엎드러져 있는 이 사도 요한에게 주님이 오른손을 그에게 얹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연약한 우리들에게 주의 손을 얹으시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신 줄로 믿습니다.